굿모닝, 굿나잇. 10분 아침 묵상 잠자리 생각 복음 시리즈 여덟번째 요한복음 8장 감람산의 비밀입니다. 예수는 감람산으로 가시니라. 아침에 다시 성전으로 들어오시니 백성이 다 나오는지라. 앉으사 그들을 가르치시더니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음행 중에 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가운데 세우고 예수께 말하되 선생이여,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나이다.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그들이 이렇게 말함은 고발할 조건을 얻고자 하여 예수를 시험함이로라. 예수께서 몸을 굽히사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들이 묻기를 마치 아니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이르시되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다시 몸을 굽혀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느끼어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가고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 섰는 여자만 남았더라. 예수께서 일어나사 여자 외에 아무도 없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7장에서 유대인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죽이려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주님은 초막절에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시는 것을 우리가 성경 본문을 통해서 읽게 됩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뜻과 말씀에 대한 예수님의 순종을 증명해 주고 계시기에 그리스도의 완전성을 드러내고 계심을 우리는 보았습니다. 오늘은 성전에서 예수님이 가르치시는데 자신의 생명을 노리는 종교 지도자들과 유대인들의 위협에 굴하지 아니하시고 성전에 모인 사람들에게 담대하게 가르치십니다. 복음을 가르치시고 죄를 지은 여인에게 복음이 되어 주십니다. 8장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감람산으로 가시다입니다. 8장에서 거침없이 주님은 하나님 아버지와의 관계를 말씀하십니다. 당연히 8장의 결론은 하나님이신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하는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돌로 치려고 합니다.
어둠의 세상에 빛으로 오신 예수님을 죽여야 불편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1절에 감람산으로 가셨다는 내용은 7장의 마지막 구절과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7절 마지막은 사람들은 각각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8장 1절은 주님은 감람산으로 가십니다. 공중의 새도 거처가 있지만 인자는 머리 둘 곳이 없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집이 없으셨습니다. 이 땅에 집을 가지고 있지 않으셨습니다. 부요하신 창조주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과 저를 위해서 가난하게 되셨습니다. 감람산에서 주님은 노숙하십니다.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 앞에 머무십니다. 땀이 피가 되는 고통의 자리였습니다. 잔을 옮겨달라고 간구했던, 하지만 아버지의 뜻을 따르셨던 예수님이십니다. 그리고 아침에 다시 성전으로 오십니다. 그리고 가르치십니다. 아버지의 집이라 불리는 성전에서 주무시지 않고 감람산에서 노숙하시고 성전으로 오십니다. 생명의 빛이 어둠으로 내려오셨습니다. 첫 아침을 말씀대로 사십니다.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하라 라는 그 자신의 가르침 그대로 성전에서 자신의 설교를 실천하십니다. 예수님의 1절에 2절에서 하나님을 향한 예수님의 간절함을 저는 좀 보았습니다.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라는 잠언 8장 18절의 말씀처럼 말입니다. 밤새 낮은 기온과 편하지 않은 노숙자리에서 주님은 다시 내려오십니다. 하나님의 뜻과 마음을 다시 듣고 확인하고 예수님 안에 계시는 하나님께서 증인이 되어 주셔서 거룩한 빛으로 우리에게 오십니다. 간음하는 현장의 여인을 잡아오는 뱀 같은 간교함을 가진 바리새인들이 다시 전날 계획을 실패하였던 것을 원통해하며 돌로 쳐 죽여야 하는 그 모세의 율법에 명확한 여인을 예수님 앞에 데려옵니다. 딜레마이죠. 성경은 늘 이런 딜레마 속에서 예수님의 말씀에 하나님의 지혜를 보게 됩니다. 그녀를 보내라 말씀하시면 하나님의 법을 반대한 원수로 예수님을 고소할 수 있었습니다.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폐하러 온 것이 아니요 완전하게 하려 함이라 말씀하신 마태복음 5장이 거짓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반대로 그 여자를 돌로 치라 하신다면 세리와 죄인의 친구가 된다고 하셨던 사실에 사람들의 조롱거리가 되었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아들을 세상에 보내신 것은 세상을 심판하려 하심이 아니요 그로 말미암아 세상의 구원을 받게 하려 하심이라. 요한복음 3장 17절의 말씀에 거짓이 되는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 앞에서는 이 모든 간교함이 통하지 않았습니다. 율법을 인용하는 자들 앞에 진리 되시는 그분이 말씀하십니다. 우리도 가끔 말씀을 인용하는 자들이 악한 계획을 말씀으로 성취시키는 것을 보기도 합니다. 성경을 인용하는 자들이라고 해서 그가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자로 결론짓거나 미혹되어서는 절대로 안 됩니다. 성경을 너무 잘 알고 잘 가르치는 사람들을 사역하면서 정말 많이 봤습니다. 다른 사람을 정죄하기 위해서 성경을 인용하는 자들이야말로 가장 큰 죄인일 것입니다. 물론 우리의 눈이 가리워져서 성경의 내용을 굳이 적용하지 않더라도 상식에 벗어난 죄를 짓고도 부끄러워하지 않는 경우도 우리는 많이 보게 됩니다. 죄를 서로 덮어주기 위해서 죄를 짓고도 자신의 이익을 위해서 죄를 문제 삼지 않습니다. 죄에 대한 무감각은 무섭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인간의 양심은 죄에 불편한 반응을 하도록 창조되었습니다. 하지만 죄를 계속해서 허용하게 되면 양심은 굳어지게 되고 감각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최근 언론에 성매매하는 가족 일당이 잡혔습니다. 23년간 130억가량을 벌었습니다. 놀라운 것은 이것을 대를 이어서 가족들이 자행했다는 것입니다. 어둠은 죄를 덮습니다. 계속되는 죄는 양심을 저버리게 되고 무감각하게 만들어버립니다. 세상에 비치신 주님은 생명의 빛으로 죽음에 이르지 않고 생명으로 이끄시는 빛이십니다. 8장 6절에 예수님은 답하십니다. 말씀하지 않으시고 몸을 굽히시며 땅에 글씨를 쓰십니다. 어떤 분들은 이 본문에서 이미 죄를 다 아시는 하나님이신 예수님께서 돌로 치려하는 자들, 그들의 죄를 바닥에 다 적었다고 하시는 분들의 설교를 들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우리는 추측하지 않고 성경이 전하고 있는 해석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 행하신 최초의 행동입니다. 손가락으로 쓰신 최초의 모습이 사실은 아닙니다.
출애굽기 31장 18절에 여호와께서 시내산 위에서 모세에게 이르시기를 마치신 때에 증거판 둘을 모세에게 주시니 이는 돌판이요 하나님이 친히 쓰신 것이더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주님이 땅에 쓰셨을 때 여러분, 돌판은 땅에서 난 것이 분명했습니다. 율법을 상기시키는 장면입니다. 율법을 쓰신 분이 하나님이시고 그 율법을 지금 상기시키시며 예수 그리스도께서 땅에 쓰고 계십니다. 물론 눈이 멀어서 어둠에 있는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의 행동이 무엇이었는지 알아챌 수 없었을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묻기를 멈추지 않는 저들을 향해 입을 이제 여십니다. 죄 없는 자가 돌로 치라입니다. 다시 주님은 그를 땅에 쓰십니다. 예수님께서 반복적으로 이렇게 행동하시는 이유는 정말 의미심장한 사건입니다. 땅에 다시 글씨를 쓰십니다. 모세가 기억나지 않으십니까? 첫 돌판은 모세가 땅에 던져 깨뜨렸습니다. 하나님께서 두 번째 돌판을 새겨주십니다. 이제 그들의 양심에 가책을 느낍니다. 어른부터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그 자리를 떠납니다. 오늘 본문은 빛으로 오신 주님이 생명이 되어주시는 놀라운 장면입니다. 복음이 되어주십니다. 은혜가 율법에 도전이 되는 것이 아니라 은혜가 율법을 지지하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습관적으로 감람산에 가시는 예수님께서 하나님과 깊은 나눔을 가지십니다. 그리고 다시 어둠 가운데 빛으로 생명을 전하십니다. 오늘 우리에게 어두움의 세상 속에서 생명의 빛으로 살아가도록 성령께서 오셨습니다. 십자가로 승리하시고 부활하셔서 우리 안에 성령의 능력으로 임하고 계십니다. 그러한 삶을 계속 살아가는 그 비밀이 감람산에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과 마음을 놓치지 않고 세상의 집이 아닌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 가시는 예수님을 보게 됩니다. 오늘도 우리 역시 세상의 빛과 소금으로 생명을 전하기 위해서 감람산으로 오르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앞에, 말씀 앞에 나를 비춰보는 하루가 되기를 기도합니다. 8장의 복음입니다. 예수님께서 세상의 빛으로 오셨습니다. 우리 안에 생명의 빛으로 임하셨습니다. 그 빛을 세상에 알리는 도구로 우리를 부르셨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생명의 하나님, 생명을 주시기 위해 예수님을 우리에게 주셔서 성령으로 동행하게 하신 그 진리를 오늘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율법이 하나님의 은혜로 감사하게 다가오게 하셔서 거룩한 삶을 살 수 있는 용기 주셔서 은혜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감람산으로 나가는 하루 되겠습니다. 다시 세상에서 빛 되신 주님의 삶을 살아갈 힘 주시기를 주님 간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